스마트 안전장비, 이동형 유독가스 탐지기, 실시간 원격 전송, 이동형 유독가스 탐지기. 작업 현장에는 다양한 유독가스 위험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안전티비 이동형 유독가스 탐지기는 현장의 유독가스 위험 수치를 실시간으로 원격 전송합니다. 산소, 일산화탄소, 황화수소, 메탄 등의 위험 수치를 알려줍니다. 현장에서는 즉시 근로자의 스마트폰과 현장 사이렌으로 알림을 전달합니다. 또한 조금 떨어진 곳의 다른 근무자들도 원격 사이렌을 통해 유독가스 위험 시 즉시 대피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이동형 백 데시벨의 강력 사이렌과 경광등으로 이중 위험 알림이 가능합니다. 관리자는 원격에서 즉시 스마트폰과 안전상황판 티비로 유독가스 위험 상태를 파악합니다. 관리자의 스마트폰에 위험 알림이 울리고 즉시 전화 연결이 가능합니다. 현장의 유독가스 위험, 스마트 안전티비 유독가스 탐지 시스템으로 예방하세요.